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이기훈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어, 이걸 굳이 외워야 되나? 이걸 굳이 공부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자주자주 하는 여러 가지 시제 표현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시제 표현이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어떤 게 떠오르세요? 되게 다양한 게 있겠지만 이런 것들 생각나지 않으세요? 미래, 완료, 진행, 수동. 와, 이름만 붙였는데도 벌써 네 단어가 들어가는데 이런 걸 영어로 만들라 그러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이런 걸 헷갈려 하는 건 너무 당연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표현을 원어민들이 잘 쓸까요? 안 쓸까요? 잘 안 쓰지. 쓸 일이 뭐가 있겠어요. 이렇게 복잡한 표현을. 그쵸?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이런 표현들을 작문은 할 수 있어야 돼요. 억지로. 왜? 왜? 이 미래 완료 진행 수동 같은 그지 같은 표현을 쓸 줄 안다는 건요, 미래 완료의 형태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거고요. 완료 진행의 형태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거고요. 진행의 형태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거고요. 수동의 형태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거고요. 완료에 형- 대한 형태도 알고 있는 거고, 미래의 형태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오케이? 이거 자체가 중요해서 공부한다기보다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표현을 잘 알고 있고 잘 이해하고 있다라는 걸 드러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시제 표현이 왜 어렵고 왜 헷갈리는지, 그리고 우리가 살짝은 잘못 배우고 있는 지점이 무엇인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저는 여러 가지 시제 표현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조금 틀렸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영어에는 시제가 많지 않거든요. 영어의 시제는 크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뭐랑 뭐가 있을까요? 바로 과거와 현재밖에 없습니다. 야, 이게 무슨 소리야. 영어의 시제가 왜 과거 현재밖에 없어? 내가 지금까지 배운 시제가 열두 개라니까? 그리고 아무리 시제가 적다고 말하고 싶은 거여도, 시제가 쉽다고 약을 팔고 싶어도 그렇지. 미래 시제는 왜 빼놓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그쵸? 자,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시제라고 하는 거는요, 굉장히 문법적인 표현이에요. 즉, 우리가 시제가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라는 거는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겠지만, 시제라는 것 그 자체는 시간이라는 표현이랑은 다른 말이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시제는요, 이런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동사의 형태를 변형시키는 표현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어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현재 시제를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동사가 이렇게 있어요. 현재 시제야. 그러면 뒤에 아무것도 안 붙이거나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주어인 경우에는 동사에 s를 붙이죠. 아, 동사의 표시를 내고 있네요. 동사의 형태를 바꿔서 현재 시제를 표현하고 있네요. 그쵸? 그럼 현재 시제는 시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동사 과거 시제 한번 봅시다. 과거 시제 어떻게 표현해요? 동사에 ed를 붙이는 거잖아요. 그쵸? 아, 동사에 ed를 붙임으로써 시제를 표현하고 있네? ed를 붙여서 아, 그러면 동사의 형태를 바꾼 거니까 과거도 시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생각해 봅시다. 우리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표현을 뭐라고 알고 있죠? 가장 대표적인 걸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에 동사를 붙이면 이게 미래 시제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보세요. 동사에다가 뭔가를 붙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앞에 will이라고 하는, 하는 건더기를 붙여놨을 뿐이지 동사의 형태가 바뀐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쵸? 아, 그래서 얘는 시제라고 부르지는 않는 겁니다. 근데 굳이 이런 이유로 미래 시제를 시제가 아니라고 말하기는 조금 쪼잔해 보이고 되게 속 좁아 보이고, 그쵸? 그래서 저는 그냥 편하게 미래도 미래 시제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어, 근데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미래 시제를 시제라고 안 부르면 얘를 도대체 뭐라고 불러야 되느냐? 미래 같은 경우에는요. 미래 시간 표현 혹은 미래 시간 지시 표현이라고 많이들 부릅니다. 근데 복잡하잖아요. 그냥 미래 시제라고 부르자고요. 됐죠? 자, 그런데 아무튼 간에 시제를 미래 시제까지 인정을 하더라도 종류가 몇 가지밖에 없어요? 세 가지밖에 없다고요. 과거, 현재, 미래. 그런데 우리는 여러 가지 시제 표현이라고 하면서 시제를 몇 가지를 배우고 있다고요? 열두 개, 아홉 개 막 이렇게 배우고 있다고요. 왜 그런 거냐면요. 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옛날에 있었던 일, 지금 있는 일, 미래에 있을 일, 이런 것들을 간단간단하게만 표현할 수 있으면 참 좋겠어. 그런데 과거에서부터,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해오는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과거에 한동안 꽤 오랫동안 하던 일들, 현재에 꽤 오랫동안 하던 일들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그쵸? 현재에 시작해서 미래의 어느 시점에는 끝날 것 같은 일, 나 이때쯤 끝날 것 같은데? 이런 걸 나타내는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는 분명히 과거, 현재, 미래랑 관련된 표현이긴 하지만 과거, 현재, 미래만을 가지고는 표현할 수가 없는 거라고요. 그쵸? 자, 그래서 아, 이 삼 대장, 과거, 현재, 미래만으로는 표현하지 못하는 미묘한, 미묘한 이런 의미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첨가하게 되느냐? 엠에스지를 첨가할 겁니다.
조미료, 양념을 첨가하게 될 거예요. 저는 이런 양념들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상이라고 부를 겁니다. 다시 양념을 뭐라고 부를 거라고요? 상이라고 부를 거라고요. 그러면 이런 양념의 종류에도 뭐가 있는지 알아야겠죠. 우리 엠에스지도 맛소금도 있고요. 치킨스톡도 있고요. 다시다도 있고요. 되게 다양하게 쓰잖아요. 그죠? 상이라고 하는 양념의 종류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 완료 시제가 있고요. 아, 완료 상이 있고요. 진행 상이 있어요. 다시 뭐랑 뭐가 있다고? 완료 상이라는 게 있고요. 진행 상이라는 게 있다고요. 완료상이라고 하는 걸 간단하게만 설명해 보면 너무 과잉 일반화하는 걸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현재 완료라고 해봅시다. 현재 완료라고 하면요. 자, 상이라고 하는 건 양념일 뿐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현재 완료면 시제가 뭐가 되는 거예요? 현재 완료라며. 현재, 현재 완료라며. 현재 시제가 되는 거죠. 그럼 진짜 주인공은 현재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런데 현재 완료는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 거냐? 현재보다 이전에 시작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 과거에 시작했던 일이 현재까지 끝나지 않은 걸 수도 있고요. 현재에 와서 딱 끝나는 걸 수도 있고요. 어, 나 과거에 한 번쯤 해봤어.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어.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걸 수도 있고요. 아무튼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말은 과거에 있었던 걸 소재로 삼긴 하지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과거에 관한 게 아니라 언제에 관한 거라고요? 현재에 관한 거일 때. 이럴 때 사용하는 게 현재 완료예요. 그러니까 완료라는 건 그 전부터 시작된 게 지금까지 끼치는 영향을 나타내는 게 완료가 되는 겁니다. 진행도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 현재 진행이라고 해봅시다. 현재 진행이라는 건요. 현재 진행이니까 지금 당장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조금 전에 시작했고요. 조금 뒤에까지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확실한 거는 늘상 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이 시점에 하고 있는 일을 말하고 있을 때, 이럴 때 진행상이라고 하는 양념을 치는 거예요. 아, 이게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음, 제 설명을 지금 대충 들어놓고 나중에 문법책이나 구문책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이건 그냥 지워버릴게요. 이거는 좀 깊게 들어가면 되게 복잡해지니까 지워버릴게요. 자, 다시 우리가 시제라고 하는 건 두 개밖에 없더라. 근데 시제 두 개, 아, 죄송합니다. 시제라고 하는 건 세 개밖에 없더라. 근데 이 세 개만으로는 모든 문장을 표현할 수가 없더라. 그래서 뭘 치겠다? 양념을 치겠다. 그 양념을 뭐라고 부르겠다? 상이라고 부르겠다. 그런데 이 상의 종류는 크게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더라. 무슨 상, 무슨 상? 완료상과 진행상이 있더라.
됐죠? 그런데 이런 경우 있지 않아요? 우리 엠에스지로 다시다를 넣었는데 뭔가 미원도 넣고 싶을 수 있잖아요. 설탕을 넣었는데 간장도 넣고 싶고 소금도 넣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완료랑 진행을 같이 쓸 수는 없을까요? 있지, 왜 없어. 그래서 완료 진행상이라고 하는 라면 스프 같은 친구를 하나 추가해 줄게요. 오케이? 그리고 가끔 이럴 때도 있지 않을까? 음식을 먹는데 굳이 내가 자극적인 걸 먹어야 돼? 굳이 내가 미묘한, 미묘한 무언가를 추가를 꼭 해야 될까? 나는 그냥 슴슴하게 아무런 간도 안 돼 있는 걸 먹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하면 돼? 단순한 맛을 추구하면 되잖아. 오케이? 이렇게 제가 상의 종류는 네 가지로 만들어 볼게요. 상의 종류가 몇 가지라고? 네 가지라고. 무슨 상? 완료상, 진행상, 완료진행상, 단순상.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십이 시제라고 배워왔던 것들이 뭔지가 정리가 되는 겁니다. 왜? 시제의 종류 몇 가지? 세 가지. 양념 종류 몇 가지? 네 가지. 그럼 몇 가지? 열두 가지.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는 상이라고 하는 개념을 따로 배우질 않았어요. 분명히 진행이라는 애랑 과거, 현재, 미래는 뭔가 느낌이 다르다는 걸 느끼고 있었을 텐데 상이라고 하는 개념을 안 배우고 진행, 시제, 완료, 시제 이런 식으로 얘네도 시제라고 묶어서 배워왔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헷갈렸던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한 번씩 해봅시다. 과거 시제는 몇 가지 양념이랑 결합이 될 수 있어요? 네 가지 양념이랑. 단순 과거, 과거 완료 진행, 과거 진행, 과거 완료. 이런 식으로 조합이 될 수 있다고요. 됐죠? 음, 그러면 종류가 이런 식으로 나뉠 수 있겠구나라는 거 여러분이 체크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여러 가지 시제 표현을 공부할 때 끼워 넣는 게 있어. 태예요. 태의 종류엔 크게 능동태와 수동태가 있는데 능동태는 내가 하는 거, 수동태는 내가 당하는 걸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근데 딱 봐봐요, 여러분. 능동이랑 수동이랑 시간이랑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얘네를 시제라고 부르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시간이랑 애초에 관련이 없는데 시간과 관련된 양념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을 거 아니에요. 얘네는 시제도 아니고 상도 아니고 그냥 독자적인 친구들이라고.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얘네는 시제를 공부할 때 좀 떼놓고 나서 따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진행, 과거 진행, 과거 단순, 현재 완료, 현재 진행, 현재 완료 진행, 현재 단순, 미래 완료, 미래 진행, 미래 완료 진행, 미래 단순으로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다는 건 여러분이 알았어. 그러면 아는 건 좋은데 그래서 어떻게 합칠 건데? 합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야겠죠. 간단합니다.
시제가 메인이고요. 그 다음이 상이라 그랬죠. 그럼 시제를 먼저 써주고요. 그 다음에 상을 써주면 되겠네요. 그쵸? 예를 들어서 현재 완료를 써줄라 그래. 그러면 완료는 어떻게 써요? have 피피로 쓰죠? 진행은 어떻게 써요? be 플러스 ing로 쓰죠? 완료 진행 어떻게 쓸까? have 피피랑 be 플러스 ing랑 섞는 거였잖아요. 섞어봐. have 비동사의 피피형 been ing가 되겠죠. 오케이? 그럼 현재 완료는 어떻게 쓰면 돼요? 현재 시제의 특징은 뭐였어? 동사에 s를 붙이거나 그냥 그대로 쓰거나 였잖아요. have 피피로 쓰거나 has 피피로 쓰면 이게 현재 완료가 되겠네요. 미래 진행은 어떻게 쓰면 돼요? 미래 진행. 미래는 will을 붙여주면 된다 그랬고요. 진행은 be 플러스 ing라 그랬잖아요. will be ing 써주면 되겠네요. 조금 어렵게 가볼까요? 미래 완료 라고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미래는 will을 써주면 된다며요. 완료는 have 피피라며요. 과거, 완료, 진행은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과거 어떻게 써요? 과거는 동사에 ed 꼴을 붙이는 거라 그랬고 완료는 have 피피였고 진행은 be 플러스 ing였잖아요. 다 합쳐. have랑 ed랑 합쳐지면 뭐가 돼요? had가 되죠. be랑 피피랑 합쳐지면 뭐가 돼요? been이 되죠. ing 그대로 내려와. had been ing가 되겠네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시제 다음에 상이 온다. 메인 메뉴 다음에 양념이 온다는 걸 기억하시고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완료 진행이 왜 완료 진행이어야 돼요? 진행 완료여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까봐 아, 이런 말 하기 싫은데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뭐라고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아자차카타파하. 이응 다음에 지읒이잖아요. 그니까 완료 진행이지. 오케이? 인정하십니까? 됐어요? 이렇게 외우시는 거예요. 이응 다음에 지읒이 와야 되니까 완료 진행이지. 진행 완료가 어디 있어요? 오케이? 이런 것들은 이유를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암기할 수 있을지를 탐구하는 게 올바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여러 가지 시제 표현을 공부하는 새로운 관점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어떻게 하자? 시제라는 놈이랑 상이라는 놈이랑 분리를 시키자. 시제의 종류엔 뭐가 있다? 현재, 과거, 미래가 있다. 세 개밖에 없다. 상의 종류엔 몇 가지가 있다? 완료가 있고 진행이 있다.
이응, 지읒. 인정해야 된다. 오케이? 그런데 양념들을 인정할 맛이 나올, 나올 수 있게 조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완료, 진행으로 합쳐줄 수 있다. 이응, 지읒이다. 그리고 슴슴하게 먹고 싶으면 아무것도 추가를 안 할 수도 있다. 그럼 단순 시제가 되는 거다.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을 곱하고 나오면 총 열두 개가 나올 수 있겠더라. 그래서 문법책에서 십이 시제라고 배우는 것은 바로 시제라는 애들과 상이라는 애들을 섞어서 말하기 때문에 열두 개나 되는 시제를 만들 수가 있었던 것일 뿐이었다. 됐죠? 그럼 사실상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개념이 이렇게 공부하면 몇 개밖에 없어요. 현재, 과거, 미래, 완료, 진행. 이 다섯 개 말고는 사실 공부할 게 없는 거였던 거예요. 오케이? 그걸 우리가 열두 개나 되는 표현을 따로따로 따로 외우려고 하니까 머리가 아파지는 것 뿐인 거고요. 됐죠? 이번 시간 어, 문법 문제 출제 포인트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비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있는 내용을 조금 효율적으로 짚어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강의를 찍어봤고요. 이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이 강의를 원래 오 분 만에 끝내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것까지 말해주면 좋지 않을까? 이것까지 말해주면 좋지 않을까? 말을 덧붙이다가 그리고 지금 이렇게 노가리를 까다가 강의가 십칠 분이 돼버렸는데 뭐 이 배속으로 들으면 팔 분이면 다 듣잖아요. 용서해 주실 바라면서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이번 시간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